지식에서 지혜로의 길을 찾아나가는 지투지입니다. 여러분, 최근 이 AI scene을 유심히 지켜보신 분들이라면 아주 흥미로운 흐름 하나를 포착하셨을 겁니다.
네, 굉장히 눈에 띄는 변화가 하나 있죠.
맞아요. 바로 AI 아키텍처 생태계 내부에서 벌어지고 있는 극단적인 비대칭의 전쟁인데요.
아, 비대칭의 전쟁. 표현이 아주 정확하네요.
한쪽에는 현재 업계의 표준이자 압도적인 생태계를 구축한 거대한 골리앗이죠. OpenClaw가 자리 잡고 있고요. 반대편에는 기존 상식을 완전히 뒤엎는 아키텍처로 무장한 초경량 모델 ZeroClaw가 등장했습니다.
극과 극의 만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두 모델의 전격적인 비교를 통해 오늘의 탐구를 진행해 볼 텐데요. 기술의 발전이 단순히 무언가를 계속 더해가는 과정에서 어떻게 불필요한 것을 완벽히 덜어내고 극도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패러다임이 전환되고 있는지 파악해 볼 겁니다.
사실 이 패러다임의 전환을 이해하는 것은 현재 기술 트렌드를 읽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열쇠입니다. 보통 소프트웨어가 발전한다고 하면 기능이 추가되면서 덩치가 커지고 더 높은 하드웨어 스펙을 요구하는 것을 당연한 수순으로 여겨왔거든요.
그렇죠. 늘 더 무거워졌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다룰 이 변화는 그 방향성이 완전히 반대입니다. 무겁고 거대한 환경에서만 돌아가던 AI 에이전트가 극단적인 경량화를 이뤄내면서 과연 우리 일상에 어떤 새로운 가능성들을 열어젖히고 있는지 면밀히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현재 이 시장의 지배자이자 거대한 골리앗인 OpenClaw의 아키텍처부터 짚고 넘어가 보죠. 사실 OpenClaw가 세운 업적은 대단하잖아요.
그럼요. AI 생태계의 한 획을 그었죠.
있다는 건 이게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명실상부한 업계의 표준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다는 뜻이거든요.
맞습니다. 수백만 명이 쓴다는 건 확실히 검증됐다는 의미니까요.
무엇보다도 LLM, 즉 대형 언어 모델을 OS의 커널 레벨 기능들과 직접 연결했다는 점이 정말 혁신적이었습니다. 우리가 채팅창에 질문하면 텍스트만 뱉어내던 AI를 내 로컬 파일 시스템에 접근하고 브라우저를 제어하게 만든 거죠.
터미널 명령어를 직접 실행하는 이른바 행동하는 AI로 진화시킨 주역이죠.
네, 바로 그 행동하는 AI요. OpenClaw가 agentic AI의 가능성을 증명했다는 점은 누구도 부인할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엔지니어링 관점에서 그 강력한 성능의 이면을 들여다보면 꽤 심각한 기술적 부채가 존재하거든요.
아, 성능의 대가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정확합니다. OpenClaw 아키텍처는 기본적으로 파이썬 생태계 위에 거대하게 쌓아 올려진 구조입니다. 청취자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파이썬은 풍부한 라이브러리를 제공하는 대신 무거운 인터프리터 환경을 안고 있죠.
게다가 태생적인 병목 현상도 무시할 수 없잖아요.
네, AI 에이전트가 OS와 끊임없이 상호작용하며 수많은 이벤트를 모니터링해야 하는데 이 무거운 런타임 위에서 모든 것이 돌아가다 보니 시스템 리소스 소모가 극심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맞아요.
실제로 로컬 환경에서 OpenClaw 기반 에이전트를 제대로 돌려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이거 Agent 하나 띄우려면 일단 가상 환경부터 잡아야 하잖아요.
그렇죠. 세팅부터가 일이죠. 수많은 의존성 패키지들을 설치하다 보면 어느새 1GB가 훌쩍 넘는 디스크 공간이 그냥 날아가 있습니다. 게다가 실행시키는 순간 램 점유율이 치솟으면서 컴퓨터 팬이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를 내거든요.
윙 하면서 엄청난 소음이 나기 시작하죠.
여러분도 최신 AI 도구를 써보려다 컴퓨터가 버벅거려서 답답했던 적 있으시죠? 고성능 맥이나 최고 사양의 PC가 아니면 사실상 매끄럽게 구동하기가 벅찹니다. 아무리 똑똑한 비서라도 내 업무용 PC 자원까지 다 잡아먹는다면 효율성에 심각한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바로 그 지점이 기존 아키텍처의 가장 큰 딜레마였습니다. 행동하는 AI를 구현하기 위해 시스템 제어 권한을 줬더니 그 제어 과정 자체가 너무 무거워서 정작 메인 시스템의 성능을 갉아먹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
배보다 배꼽이 더 커진 상황이네요.
네, 단순히 code를 최적화하는 수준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근본적인 엔진의 한계에 부딪힌 것이죠.
자, 그런데 이 부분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여기서 전혀 예상치 못한 챌린저가 등장합니다. 바로 이름부터 모든 걸 비워냈다는 인상을 주는 ZeroClaw입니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요.
제가 자료를 보면서 가장 믿기 힘들었던 수치가 바로 이 녀석의 크기인데요. 기존에 1GB 이상의 리소스를 요구하던 시스템을 무려 3.4MB의 단일 파일로 압축해버렸습니다.
1GB에서 3.4MB면 99% 이상 감량한 거네요.
그러니까요. 3.4MB면 요즘 스마트폰으로 찍은 고화질 사진 한 장 용량도 안 되는 크기잖아요. 사실 저는 이 수치를 보고 의구심부터 들었습니다. 아무리 다이어트를 했다고 해도 그 복잡한 시스템 제어 로직을 고작 3MB 남짓한 용량에 다 구겨넣는 게 구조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인가요?
3.4MB라는 숫자가 주는 충격이 크긴 하죠. 불필요한 지방을 모두 태워버린 순수한 기능성 그 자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단순한 압축 기술의 승리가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린 근본적인 엔진의 교체가 가져온 결과거든요.
아, 엔진을 통째로 바꿨다는 뜻이군요.
네, ZeroClaw는 기존의 파이썬 생태계를 완전히 버리고 Rust라는 시스템 프로그래밍 언어로 아키텍처를 처음부터 다시 설계했습니다.
파이썬에서 Rust로 넘어갔다. 이게 어떤 차이를 만드나요?
파이썬 기반 에이전트는 거대한 런타임 환경과 수많은 패키지들을 통째로 짊어지고 다녀야 합니다. 반면 컴파일 언어인 Rust는 code를 운영체제가 직접 이해할 수 있는 기계어로 100% 사전 번역합니다.
그러니까 운영체제 종속성 없이 바로 실행 가능한 단일 바이너리로 만들어낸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별도의 런타임 환경이라는 거대한 사무실 자체를 아예 없애버린 겁니다.
아, 제가 이해한 게 맞는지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파이썬이 매번 두꺼운 사전을 찾아보며 통역하는 사람이라면 Rust는 아예 현지 언어를 완벽하게 구사하는 원어민으로 교체해버린 거네요. 통역사나 사전이라는 매개체 자체가 필요 없어진 거고요.
아주 훌륭한 비유입니다. 딱 그 차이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Rust의 메모리 안전성 특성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Garbage collector 없이도 컴파일 단계에서 메모리 누수나 버퍼 오버플로우 같은 치명적인 오류를 원천 차단해주거든요.
에이전트가 시스템의 깊숙한 곳을 건드릴 때 언어 레벨에서 이미 티타늄 같은 안정성을 담보해준다는 뜻이군요. 자, 이걸 하나씩 풀어보죠. 엔진을 가볍고 단단하게 바꾼 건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또 다른 의문이 생기네요. AI 에이전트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사용자의 이전 대화 맥락을 기억하는 메모리 시스템이 필수적이잖아요.
그렇죠. 기억상실증에 걸린 비서와 일할 수는 없으니까요.
맞아요. 기존의 OpenClaw 아키텍처는 이걸 처리하려고 외부의 무거운 Vector DB를 따로 연동해서 썼단 말이죠. 이 3.4MB짜리 단일 binary 안에는 그런 DB 기능이 도대체 어떻게 들어갈 수 있는 겁니까?
아주 핵심적인 포인트를 짚으셨습니다. 기존 아키텍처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가 바로 그 무거운 외부 종속성이었습니다. 에이전트를 하나 띄우기 위해 별도의 데이터베이스 프로세스를 돌리고 네트워크 포트를 여는 복잡한 인프라가 필요했죠.
생각만 해도 벌써 PC가 느려지는 기분입니다.
ZeroClaw는 이 문제를 내장형 데이터베이스인 SQLite를 도입해 완전히 해결했습니다. SQLite는 외부 서버 없이 애플리케이션에 완벽하게 내장되어 동작하는 가벼운 DB입니다.
아, 거대한 외부 창고를 빌려 쓰는 대신 Agent 내부에 아주 콤팩트한 맞춤형 수납장을 직접 짜넣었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외부 종속성이 제거되면서 복잡한 인프라 구축 없이 즉시 사용 가능한 구조, 즉 완벽한 독립형으로 진화한 겁니다.
개발자나 사용자 입장에서는 Docker 컨테이너 설정이나 DB 세팅 과정 없이 그냥 그 3.4MB 파일 하나 실행하는 순간 모든 준비가 끝난다는 거군요. 정말 놀랍습니다.
그리고 이 극단적인 경량화가 만들어낸 가장 파괴적인 결과가 바로 부팅 속도입니다. 기존 모델들이 파이썬 환경을 로드하고 외부 DB와 연결하는데 최소 수초에서 수십 초가 걸렸다면 ZeroClaw의 부팅 속도는 10밀리초, 즉 0.01초 미만입니다.
와, 0.01초요. 여러분, 이게 단순히 조금 더 빨리 켜진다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팅 시간이 10밀리초 미만이라는 건 사실상 답답한 로딩 시간, 즉 cold start의 페널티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맞습니다. 눈 깜빡할 새보다 빠른 거죠.
기존에는 에이전트가 언제 호출될지 모르니까 백그라운드에 daemon 형태로 계속 무겁게 띄워놔야만 했습니다.
그동안 내 소중한 램과 CPU는 계속 낭비되고 있었고요. 그런데 100밀리초 부팅이라면 전원을 켜는 즉시 구동되는 instant on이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필요할 때 단축키를 누르면 그 즉시 켜져서 작업을 수행하고 일 끝나면 바로 프로세스를 종료시켜 버릴 수 있는 겁니다.
대기 시간이 전혀 없는 극도의 최적화 결과네요. 백그라운드 리소스 낭비가 말 그대로 0이 되는 거군요.
네, 사용자 경험을 혁신적으로 바꿔놓는 ephemeral, 즉 휘발성 에이전트의 운용이 가능해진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다 무슨 의미일까요? 하드웨어 리소스 요구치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낮아졌다는 건 구동할 수 있는 무대가 훨씬 넓어졌다는 뜻 아닐까요?
큰 그림과 연결해보면 정말 거대한 변화입니다. 기존의 거대 아키텍처들은 고성능 워크스테이션을 요구했지만 3MB의 용량과 100밀리초의 기동 속도를 가진 에이전트라면 어떨까요?
슈퍼컴퓨터가 아니라 손바닥만한 라즈베리 파이 같은 아주 저렴한 기기에서도 완벽하게 구동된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무대가 데이터 센터에서 local edge device로 완전히 확장되는 겁니다. 고사양 장비 없이도 구동 가능한 엄청난 접근성을 확보한 거죠.
누구나 어디서나 에이전트를 소유할 수 있는 환경. 진정한 의미의 AI 민주화가 열린 거네요.
완벽한 엣지 컴퓨팅의 실현입니다.
정말 짜릿한 변화인데 동시에 청취자 입장에서 이런 의문이 듭니다. 내 기기에서 돌아간다면 보안은 안전할까요? 라즈베리 파이 같은 기기가 해킹당해서 내 개인 데이터가 통째로 유출될 위험은 없는 건가요?
보안은 정말 치열하게 고민해야 할 영역이죠. ZeroClaw는 설계 단계부터 철벽 방어 기제를 구축했습니다. 첫 번째 핵심은 로컬 호스트에만 바인딩되는 구조입니다. 외부 네트워크와 직접 통신하는 포트를 열지 않고 오로지 기기 내부에서만 통신하도록 제한합니다.
애초에 외부에서 뚫고 들어올 문 자체를 안 만들었다는 거군요. 그래도 내부에서 악의적인 명령이 실행될 위험은 있지 않나요?
그걸 방어하기 위해 도입된 것이 엄격한 샌드박싱 환경입니다. 에이전트가 실행하는 모든 명령어와 파일 접근 권한은 메인 OS와 철저하게 격리된 안전구역, 즉 샌드박스 내부로 제한됩니다.
아, 샌드박스 안에 가둬두고 그 안에서만 놀게 만드는 거네요.
네, 시스템 오염을 원천 방지하는 거죠. 결과적으로 외부 데이터 유출 걱정 없는 안전한 개인화 Agent, 온전히 신뢰할 수 있는 환경이 완성되는 겁니다.
듣고 보니 이 비대칭의 전쟁이 어떤 양상인지 아주 명확해집니다. 자, 레브라드 경쾌하게 요약해 볼까요? 1GB 대 3.4MB, 파이썬 대 Rust, 무거운 Vector DB 대 가벼운 내장형 SQLite, 답답한 느린 부팅 대 10밀리초 이하의 instant on, 고사양 PC 대 라즈베리 파이.
완벽한 비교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매력적인 부분은 ZeroClaw가 단순히 용량을 줄인 경량화 버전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럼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는 뜻인가요?
네, 이것은 기능 확장이 아닌 효율성의 극대화를 통한 진화입니다. AI Agent 기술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패러다임 shift라고 선언할 수 있습니다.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The future is lightweight. 미래는 가볍습니다.
The future is lightweight. 거대하고 무거운 AI 모델에서 가볍고 빠르며 안전한 AI로의 극적인 전환 여정이었네요. 여러분의 컴퓨터 자원을 잡아먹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내는 개인화된 AI의 시대가 마침내 도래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탐구한 이 3.4MB라는 숫자를 머릿속에 담아두고 마지막으로 도발적인 질문을 하나 던지며 상상해 보았으면 합니다.
어떤 질문일지 기대되는데요.
오늘 우리는 라즈베리 파이 같은 작은 기기에서도 구동되는 초경량 AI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만약 이런 3.4MB짜리 AI 에이전트가 여러분의 스마트워치, 냉장고, 심지어는 여러분이 매일 신는 신발 안에까지 이식된다면 어떨까요?
와, 내가 매일 신는 신발 안에 AI 뇌가 들어간다고요?
네, 거대한 클라우드에 의존하지 않고 수십억 개의 사물들이 각자의 작고 강력한 뇌를 가지게 되는 세상에서 인터넷과 프라이버시의 개념은 과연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클라우드 연결 없이도 내 주변의 모든 사물이 스스로 판단하고 나를 위해 행동하는 세상? 아, 정말 일상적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흔드는 묵직한 질문이네요. 여러분도 오늘 스마트워치를 보시거나 신발끈을 묶으실 때 이 작은 뇌들이 만들어갈 일상의 변화를 꼭 한번 곱씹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탐구가 여러분의 일상에 의미 있는 통찰이 되었기를 바라며 이번 심층 탐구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